아, 자, 종화주사님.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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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우와, 크다. 우와.
오케이.
<laughs> 드디어 왔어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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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야, 삼 킬로그램 나오겠다, 삼 킬로그램.
잡았죠, 잡았죠.
삼 킬로그램 나오겠다. <laughs>
야, 빨리 빨리 와서 잡아, 야.
왔어, 왔어.
어.
야, 빨리 와서 니거 잡아라.
와, 삼 킬로그램 넘겠는데, 이거.
그렇지. 야.
드디어 왔어.
자, 축하, 축하. 예. 예. 한번 돌려요, 돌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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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려.
야, 대가리가 와.
야, 돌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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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려.
대가리, 대가리 앞으로.
대가리, 대가리. 아, 이렇게? 대가리, 대가리, 대가리. 야, 오, 오야, 크다. 계속, 계속 올려야 돼, 계속 올려야 돼.
이게 이거 크다. 이거 이거 뭐 걸린 것 같은데?
크다, 크다. 그래요?
아니야, 지금 올라오긴 올라와요.
오, 올라오잖아.
올라오긴 올라와.
그물 아니야, 그물?
올라오잖아.
아, 우린가?
어마어마하네, 어마어마하네.
그, 여기 그물이 없어. 와!
존나 커, 더 커! 삼 킬로그램 더 커, 더 커, 더 커, 더 커.
자,
야.
야,
우와. 우와, 야, 씨. 와, 장난 아니야. 와, 잡아 뜯었어, 진짜.
도망가, 도망가, 도망가. 빠져나가잖아요.
야, 가지마, 새끼야.
다리 들어, 다리 들어.
와, 야, 안 뜯어져. 아, 뜯겨. 와, 씨. 오, 야. 오, 애기.
어. <laughs> 아비규환이네, 아비규환이야.
우와.
요. 돌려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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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려서.
돌려서요? 머리, 머리. 우와.
와. 예. 찢었어, 찢었어.
와.
대박.
이제 두 마리 다 잡은 거죠?
이제 집에, 집에, 아니, 집에 가면 안 되겠는데?
와, 더 커.
와!
장난 아니야. 더 커, 더 커, 더 커.
야!
와, 씨.
와, 오늘 찢었어, 진짜.
와, 크게요.
찢었어.
끝났네, 여기 오늘.
야, 이제 끝났어.
끝났네요, 이제.
<laughs>
진짜, 진짜. 선장님 말이 맞아. 아, 이게 안 나와.
야, 다리, 다리를 하나씩 더 뜯어요. 예. 다리 세 개 뜯으면 뜯겨. 예. 야, 어떻게 해야 돼, 오늘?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?
그러게요. 아, 진짜 미쳤다, 진짜 오늘.
아, 진짜 찢었네. 야, 아무, 뭐, 소감 한 말씀, 뭐, 말씀, 말씀, 말씀 한마디 해주셔야죠.
아유, 아, 선, 선장님 덕분이죠. 아, 잘 잡으셔서.
또, 아니, 뭐, 그렇겠지만. <laughs> 야, 오늘 날이네.
오늘 날이에요, 날. 진짜.
지금 이게, 지금 사 킬로그램대를 지금 세 마리, 네, 세 마리 잡고, 왜 네 마리, 네 마리째죠?
네, 이제 세 마리째. 아까, 키, 예, 키, 네, 네 마리째.
예, 예. 킴 네 마리인데 사 킬로그램대 가까이, 사 킬로그램 넘는 거, 사 점 칠 킬로그램 아까.
와. 최고 조항인데요, 오늘. <laughs>
삼 점 육 킬로그램. 이건 몇 킬로 나갈까? 와, 찢었습니다.
한번 또 달아보시죠.
예. 야, 진짜 용왕만만 너무 하신다.
너무하는 거 아니야, 이쯤 되면?
야, 다 쉬어, 이제 좀. 한숨 자고 일어나.
요!
오.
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 와! 자, 이거 좀 잡아줘요.
야.
여기 좀, 좀, 보, 보.
오늘 왜 그래? 으아!
찢겠다.
오십짜리. 한 마리 더 있어, 빨리 빨리. 한 마리 더 있다. 한 마리 더 있다.
야, 야,
아, 이제 뜯는 것도 잘 뜯어?
진짜 찢었는지 지졌는지 오늘은 이건 뭡니까 도대체. 와, 어쩔라 그래요.
큰일 났네요, 이제.
아, 이제 안 되겠는데?
못 오겠는데, 이제.
아까, 아까 선생님, 선생님은
어!
나오네.
야, 대박, 대박. 자, 이게 크라켄 느낌 알겠죠?
네. 와.
밑걸린 거라고 생각하면 안 돼.
야, 장난 아니다. 이거, 이거, 이거 아까 더, 더 무거운 것 같은데?
야, 이게 제일, 야,
어, 더 커, 더 커. 와.
오, 축하드립니다. 야, 한번 돌려보세요. 돌려보세요.
와, 얘는, 얘는 진짜 크.
대가리, 대가리.
어우,
대가리, 대가리. 오, 야.
와.
요. 야, 축하드려요.
아우, 감사합니다. 아씨.
자, 같이, 같이, 같이. 요!
와, 안 뜯겨, 안 뜯겨.
요! 뭐 어떻게 해야 돼, 오늘 이거.
와, 장난 아니다.
자, 같이 좀 잡아주세요. 같이 옆에서. 펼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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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펼쳐.
이거 끝에 잡아.
야.
장난 아니네.
야, 야.
야, 이거 계속 붙어. 봐봐.
자, 자, 자. 와. 야, 이거 어떻게 해야 돼?
그러게요.
어떻게 해야 돼?
진짜 미치겠다.
크라켄만 지금 네 마리째, 다섯 마리째야.
네 마리째.
와.
와, 아우, 진짜 무겁다, 이거, 씨.
야, 축하드립니다. 저 한번 돌려봐요, 돌려봐요, 돌려봐.
네, 감사합니다. 와, 대가리.
돌려봐요.
와, 씨.
야. 와.